예, 뭐 중국 분들이 와가지고 大家好 나 마오샤 뚱 막 하면은 제가 씨팔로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 막 이런 거 팍팍팍팍팍 이런 거 보다가 막 팡팡 이거 뭐야 저 자식은 상태가 메롱인데. 목요일 귀요미 마오 삼촌 파닥 볼 수 있어요. 안 귀여울 수도 있어요. 아, 그거 오산이에요 여러분. 제가 늘었습니다. 제가 파닥이 늘었어요. 이제 파닥이 파닥이 아닐 수 있어요. 예, 제가 이거 지금, 예? 지금 기타 메고 있지만, 예, 이거 좀 되려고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방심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 목요일 날 아주 그냥 빵빵 터지겠구나, 웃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실망하실 수 있어요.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재미없어 이러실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기대하시면은, 웃음을 기대하신 분들께는 제가 목요일 날 큰 사과를 드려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이 뭔 개소리야!
<laughs> 이건 이제 헛소리. <laughs> 파워 파닥, 파워 파닥이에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파닥은 파닥인데 결국 파워 파닥이군요. 저는 파닥을 벗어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조비라 각이 안 나와요. 아, 그리고 시간이 10분 오버됐다고요, 임주민님. 아, 제가 그래서 누가 시간 얘기하기 전에 얼른 나오자끄를 해버렸습니다. 예, 시간이 딱 솔직하게, 예, 나오자끄 하려고 할 때 딱 보니까 딱 30분이었어요. 그래서 얼른 얼른, 예, 혼나기 전에 얼른, 예, 해버렸죠. 아, 여기가 좋은 게 노래도 물론 좋지만 토크하는 게 너무 좋아요. 저도 토크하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예, 아, 이게 또 신청곡을 많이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예, 토크를 좀 적게 하는 날도 있습니다. 아, 마오 매력 마력 어쩔. 사실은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마오가 마른 오징어의 줄임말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은 마성의 오징어의 줄임말입니다. 예, 최근에 그렇게 바꾸기로 했어요. 예, 저 혼자 마음대로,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마성의 오징어 이렇게 그걸로 하죠. 예, 나중에 저를 뒤늦게 알게 되시는 분들이 오면 우리 그렇게 하기로 해요. 우리 그렇게 입을 맞추는 걸로 하죠. 네, 앞으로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커피도 안 좋다는 소문이. 아니 근데 뭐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면 뭐 먹어요. 커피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네, 커피는 제가 자주 먹지는 않더라도, 예, 포기할 수는 없어요. 그나마 좀 많이 안 먹으려고는 하고 있죠. 예전에는 막 아메리카노를 물처럼 먹었는데, 예, 요즘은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마성의 <laughs> 오징어, 예, 우리 그렇게 입을 맞춰주세요. 다음에 새로 이제 이 게스트에 찾아오셔갖고 아, 마오가 무슨 뜻이에요? 그러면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아, 마성의 오징어예요. 예, 마오님, 예, 마력, 매력, 마력 쩔어가지고, 예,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뭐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입을 맞춰요? 헐. 아니 그렇게 말을 맞추자는 거죠, 말을. 네. 아, 원래는 아니 원래, 예, 원래 마른 오징어였어요. 예, 원래 마른 오징어로 시작했다가 마오밴드가 둘이잖아요. 원래 마른 오징어로 시작을 했다가 아니 웃기고 싶었어요. 솔직히 그때는 워낙 지금도 무명이지만 저희는 이제 워낙 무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행사 가가지고 잊을 수 없는 각인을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관객분들에게. 예, 그래서 안녕하세요, 마른 오징어입니다 하면 빵빵 터졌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한 2달 정도 활동을 했는데 문제가 이제 뭐였냐면은 유튜브에다가 이제 공연 영상도 찍어 올리고 이 SNS나 뭐 블로그도 만들어 사진도 올리고 하는데 마른 오징어로 검색하면 안 나와요, 저희가. 예, 마른 오징어로 검색하니까 그냥 진짜 마른 오징어 나와요. 울릉도 오징어, 마른 오징어, 반건조 오징어, 당일 배송, 산지 직송, 특급 배송, 예, 지마켓 11번가 인터파크. 예, 여러분 인터파크에서 티켓 예매하셨죠? 네, 그런 것만 나와요. 그래가지고 제가 올렸는데 제가 검색해서 제 거를 못 찾아요. 네, 그래서 아, 이 마른 오징어라는 이름은 틀려 먹었다. 예, 2달 만에, 아, 두 달인가 한 달 갔나? 2달인가 그렇게 마른 오징어로 활동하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이대로면은 우리 미래 없다. 홍보가 아예 안 된다. 그래가지고 예, 줄였어요. 마오 밴드로. 예, 그러니까 마른 오징어를 마오로 하고, 근데 이제 그냥 마오 마오 이러면은 이상하잖아요. 두 글자 좀 무슨 마오쩌둥이냐고 중국 사람이야 이럴까봐 마오밴드. 예, 둘이서 이제 기타 치면서 노래하니까 둘이긴 해도 마오밴드로 하자. 그래서 마오밴드로 했는데 제가 이제 마오밴드로 계속 1년 넘게 활동을 하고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친한 사람들이 제가 오면은 동생들은 마오 형, 마오 형 이렇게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언젠가부터. 예, 그리고 저기 우리 현밴한테는 밴드 형, 밴드 형 이렇게 불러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제가 마오가 되고, 예, 현밴이 밴드가 됐는데 현밴이 야 밴드가 뭐냐, 현밴이라 불러 이래가지고 이제 현밴이 된 거죠. 네, 아무튼 이거 이름도 히스토리가 되게 깁니다. 그러다가 이제 마오라는 별명 생기고 이제 뭐 밴드라는 별명이 생겼는데 유튜브 시작하면서 예, 저는 그거를 그냥 마오라고 불러주세요 이러고 이제 라이브 하면서요. 현밴은 그 이제 밴드가 싫다고, 야 밴드는 진짜 좀 이상하지 않냐, 예, 사람을 보고 밴드라고 부르는 게 어딨냐 그래가지고 현밴이라고 불러달라고 해서, 네, 맞주요, 맞주. 자꾸 바꾸지 마시고. 예, 아니 저기 진짜 진짜 제가 킹 받는 예, 일이 있었는데 제 고향, 그러니까 고등학교 동기죠. 고향 친구 중에 서울에 지금 서울에 있나 일산에 있나 아무튼 친구가 한 놈 있는데 걔가 제가 Maoband 시작하고 나서 한 1년 동안을 전화 통화하거나 볼 때마다 명절 때 고향에서 만날 거 아니에요. 어이 아사다 Maoband, 아사다 Maoband 이러는 거예요. 아, 나 진짜 싫었어요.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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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울 뻔했어요, 그 친구랑. 예, 어이 아사다 Maoband 왔어? 뭐 이러는데 와 열받더라고요 진짜. 예, 진짜 그날 킹 받아가지고 박치기를 해버릴까 하다가 참았는데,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늦은 시간까지 그리고 아주 긴 후토크까지 <laughs> 함께 해봤습니다. 네, 제가 참 말이 많죠. 예, 말을 좀 줄여야 되는데, 예, 떠들다 보면 가끔 채팅도 못 보고. 이효리가 TV에서 부캐 이름, 아 맞아요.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이효리가 마오 했으면은 아 제가 이거 잘못될 뻔했는데 다행입니다. 아니 저는 괜찮습니다. 중국인들에게 집중 공격 좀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유명해지잖아요, 여러분. 예, 뭐 중국 분들이 와가지고 大家好 나 마오샤뚱 막 하면은 제가 니 씨팔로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기 밥 먹었냐예요. 니 치팔로마 아시죠? 니 치팔로마 예, 밥 먹었냐 밥 먹었냐 뜻이에요.
你吃了么？
아, 욕 아닙니다. 여러분 욕 아니에요. 저 욕한 거 아니에요. 예, 중국어 아시죠? 예, 밥 먹었어? 니 치팔로마 예, 니 취 팔로마 예, 중국어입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 저는 중국 분들이 와가지고 한번 난리를 한번 치면 좋겠네요. 유명해지게. 예, 그거를 타고 중국 대륙에 있는 안티들의 그 열풍을 타고 저는 이제 이 약간 애국투사처럼 싸우는 거야. 예, 중국 사람들이랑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 유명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그것도 괜찮아요. 저는 계속 마오로 갑니다. 예, 와가지고 건드리기만 해봐요. 전 요즘 제가 중국에 대한 감정이 별로 안 좋아요, 여러분. 예, 자꾸 김치 지낼 거라고 하고, 예, 뭐 옛날에 뭐 아리랑도 지낼 거라고 하고 막 하여튼 제가 요새 중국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건들기만 하면 저 와가지고 뭐 중국 사람 여기 와갖고 한자 쓰면서 건들기만 하면 저 진짜 가만히 있어요. 네, 노이즈 마케팅, 그런 게 있어요. 저같이 약간 그 쩌리들은 야, 이거 안 좋은 쪽으로라도 한번 유명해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laughs> 살짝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싸웁니다. 오면 제가 말씀드렸죠. 예, <laughs> 왜 개짓은지 설명드린 거 중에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쓰다듬어주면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여러분한테처럼 아, 사랑해요, 감사해요 막 너무 저도 애정을 같이 함께 나누는데 건들면 문다고. 예, 중국 분들 와서 저 건들면은 저 뭅니다 바로. <laughs> 예, 아, 저 중국 사람 와갖고 만약 여기 와서 예, 도배하면 저 싸웁니다 바로 그냥. 예, 그리고 그걸 편집해서 만들 거예요. 중국 네티즌들과 싸우는 애국투사 마오 이래갖고 영상 만들어갖고 저 조회수 대박 칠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유명해지겠습니다.
가자! 받아버려!
제가 나중에 혹시나 중국과 싸우는 그 국뽕 뭐 유튜버로 유명해져도 예, 준일 형님과 제니님들은 영원히 사랑하면서 계속 준일 형님 음악은 죽을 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요. 자, 11시 넘기겠네. 아, 이게 또 이게 말을 그만하려고 했는데 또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예, 거기 그 갑자기 이효리 그 뭐야 싹쓸이 얘기가 나와가지고 하다 보니까, 예, 하다 보니까 좀 그랬는데 아무튼 저기 중국 분들 걸리기만 걸려요. 예, 진짜 저 싸웁니다 저는. 네, 제가 중국에 요즘 너무 진짜 안 좋아서 아무튼 걸리면 예, 난리 납니다 그냥. 쩌리들의 허세는 <laughs> 필요하죠. 예, 아니 그러니까 쩌리를 벗어나려면 뭐든지 이슈가 필요해요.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 정상적인 방법으로 이제 유명해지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예, 저도 이제 어찌됐건 생활을 좀 안정시켜야 되고, 예, 그러려면 또 조회수 대박 한번 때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아, 그렇죠. 여러분은 제 편 들어주셔야죠. 예, 아무튼 뭐 와갖고 막 따자 허하면은 여러분들 채팅창에 도배해주세요. 니치팔로마 이걸로 도배해주세요. 예, 우리만의 아무 말이죠. 예, 너와 나의 아무 말. 중국 사람이 보기에는 너 밥 먹었냐지만 우리는 다른 뜻을 가지고 있죠. 예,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 우리 그냥 대항해서 한번, 예, 아, 좋다. 저기 그 중국의 몰지각한 네티즌들과 맞서 싸우는 제니님들과 마오, 유튜버 마오, 이거 좋다. 네, 아, 이거 좋네요. 이거 해서 우리 조회수 한번 대박 한번 치죠. 그거 제가 재밌게 한번 편집을 해서, 아무튼 저기 들어오기만 해봐요. 제발 한번. 예, 걸리기만 걸려요. 예, 그냥 갑니다. 여러분들 딱 기다리고 있다가 그 중국어로 그 니치팔로마 이거 어떻게 되는지 인터넷에 그 복사하기 있잖아요. 네이버에다 치면 나오잖아요. 그거 중국어로 그거를 이렇게 요 터치로 이렇게 해가지고 복사해놨다가 저희 채팅창에다가 복사해서 붙여넣기.
你吃了 么？
네, 붙여넣기 막 해가지고 도배를 막 부탁드립니다. 아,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진짜 이슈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참 근데 한심하죠. 열심히 해서 유명해질 <laughs> 생각은 안 하고 <laughs> 어떻게든 얻어 걸리려고. 네, 자, 아, 아무튼 네, 오늘 또 <laughs> 토크가 길어졌는데, 아, 우리 임주빈님께서 예, 11시 반에서, 아, 10시 반에서 좀 많이 넘어가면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네, 오늘도 <laughs> 여기까지만. 네, 저도 좀 자제를 하고 더 떠들고 싶지만, 예, 항상 저는 이렇게 수다 떠는 시간이 너무 <laughs> 즐겁지만, 아, 오늘 여기까지, 예, 하고, 예, 여기서 <laughs> 마무리를. 예, 아니 근데 뭐 그런 일이 생기겠습니까? 아, 이효리는 유명하니까 중국에서 뭐라고 걸고 넘어진 거지. 저는 뭐 그 정도쯤 되면 중국 사람이 와서 여기 와서 시비 걸 정도면 제가 유명해진 거겠죠, 이미 그때는. <laughs> 예, 아무튼 저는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제 수다까지도 이렇게 즐겁게 함께 즐겨주셔서 아, 정말 너무나 고맙습니다. 자, 오늘 밤도 행복한 밤 되시고요. 예, 아, 그래도 정말 <laughs> 마지막에 저도 정말 재밌었네요. 제가 얘기하면서 제가 웃겨가지고, 아, 아무튼 행복한 밤 되시고, 네, 대한민국 파이팅, 양준일 파이팅, 우리 제니님들 모두 모두 파이팅. 네, 그리고 마오밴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애청자, 예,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사랑하고 파이팅입니다. 네, 우리 스페너분들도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 항상 너무 고맙습니다. 자, <laughs> 아, 요거 내일 편집해서 올려볼까요? 토크를 편집해서 올려볼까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행복한 밤 되시고요. 아, 이것으로 오늘 추억의 노래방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 썸바 감사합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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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도와주십시오.